유튜브에 올리는 게 십오 분 이상이 되면은 잘 안 올라가지더라고요. 제가 뭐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음, 일단 여기에서 작성한 거를 그 저장을 하라고 출원, 출원서 파일 저장하기가 나와요. 지난번에 이거 일, 어, 맨 처음 거 저장했었고, 두 번째 거는 좀 전에 했었는데 그 컴퓨터의 오류라고 해야 되나, 다운이 된 것 때문에 두 번째 것도 했었는데, 제가 그 면제 사유에 두 가지를 썼던 거 하고 이번에는 한 가지를 썼거든요. 그것 때문에 이거는 삼 번으로 하겠습니다. 삼 번으로 해서 저장 요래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됐는데, 어, 지금 온라인 제출 마법사 이래서 일 단계 뭐 표준 변환하는 건데, 이게 뭐 사 단계까지 뭐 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, 아까 이게 아까 그 특허청에 질문하면서 등록 그, 그 서류를 정리하다가 어, 컴퓨터가 어, 정지를 했었기 때문에 다 하질 못했습니다. 그래서 저 혼자 지금 하는데 조금 난해하긴 하네요. 그래서 납부서 요 내용을 일단 확인을 하라고 하더라고요. 이거는 뭐냐면 제대로 작성이 된 건지 안 된 건지 이거를 확인을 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제대로 됐고요. 어, 제출 문서 생성, 요 있죠, 밑에 제출 문서 생성, 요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완료되었습니다. 이거 할 때 아까 전화 통화에서는 뭐 아니오를 하나 누르라고 했는데 일단 저는 얘를 해보겠습니다. 음, 요 좀 크게 이렇게 나오네요. 예. 자, 확인 다 됐고, 그러면은 아까 여기 X표가 두 개가 있는데 이 작은 걸 눌러야 되나 큰 거를 눌러야 되나 이래 물었는데 일단 큰 걸로 해서 그냥 끄라고 하더라고요. 자, 이제 이 로그인 해야 되는데 보통 나는 그 어떤 거를 할 때 뭐 특허청이든지 뭐든지 로그인을 해놓고 하는 상황인데, 어, 일 다시 일 단계에서 로그인이라고 하는 게 다시 또 뜨네요. 로그인. 자, 이렇게 해서 어, 인증서 비밀번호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다시 또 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여기에서 인증서 그 비밀번호나 이런 게 그 뭐 인증서 비밀번호 인증 기간이 끝났다든가 아니면은 뭐 기타 이유에서도 인증서를 가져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까 그런 것도 뭐 정확하게 몰라서 그냥 계속 썼었는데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때도 잠깐 가릴게요. 아이씨, 미안하네. <laughs> 자, 잠깐 가리고 인증서를 일단, 자, 됐습니다. 하고 확인. 아까도 여기.